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첫 번째 잠시 멈추에서 시작하는 빌라도 법정에서 시작하는 주님의 십자가 전진입니다. 그중에첫 번째 소절입니다. A 두대 C to the Lord day today sing to the Lord all the earth sing to the Lord praise His name A new song, sing to the Lord, proclaim his salvation day to day. They Sing to the Lord All those Sing to the Lord Praise His name Sing to the Lord Oh new Song Sing to the Lord Proclaim His salvation Day today. Day to day Day to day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번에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예수 행진곡은 매일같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붙드는 나이죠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 지 그가 이 방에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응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 끝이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근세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 위해 이르리니, 섬들이 극효오을 안망하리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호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 줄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이라그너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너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지 그가 이 방에 정의를 배 가민할래요. 나 여호와가 은어 너를 불렀은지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땅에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지 그가 이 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그는 세하지 아니하며 낙담하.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지 그가 이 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내가 붙드는 나의 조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호라 보 승조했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하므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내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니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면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와를 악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다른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붙드는 나의 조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호라 po